안녕하세요, 랜덤TV입니다. 오늘 소개할 영상은 원피스 1087화 풀버전 리뷰와 분석 영상입니다. 원피스 1087화의 제목은 군함 100으로 챕터는 마린 지원기지에서 시작됩니다. 지원지점 해안선에는 너덜너덜해진 군함이 있는데 브랑유가 장고와 풀보디에게 말하길 이 군함은 군함 100으로 젊었을 때 거프 중장이 수십 년 동안 샌드백으로 사용했다 말합니다. 이에 장고는 왜 군함이 두 개냐고 물어보고 브랑유는 다른 하나는 거프의 제자인 아오키지가 나머지 한 척을 썼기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가프와 아오키지가 군함백을 사용할 때는 규칙이 있었다는데 규칙은 군함백을 사용하는 동안 열매 능력이나 패기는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브랑유가 말하길 이 영웅들의 힘은 천천적인 게 아니라고 말합니다. 장면은 신세계 해적섬 하치노스로 바뀌고 산후안 울프는 거프에게 맞은 후 날아가 바다로 빠지고 이를 본 검은 수염 해적단은 울프를 서둘러 물 위로 끌어올리지 않으면 질식할 거라 말합니다. 그리고 해적섬 안에는 바즈코샷이 거프를 향해 불을 내뿜어 공격하는데 이에 거프는 해적들로 불을 막은 후 해적들을 던져 일본 해적들은 거프에게 공포를 느낍니다. 한편 거프의 배에는 포로가 된 시민과 부상당한 해병들이 떠날 준비를 하고 쿠잔에게 얼려진 히바리 또한 회복하면서 해적섬에서 전투 중인 인원들이 배에 타면 해적섬을 언제든지 떠날 준비를 마쳐 쿠자쿠는 이를 거프에게 보고합니다. 이를 들은 거프는 볼일이 끝났으니까 빨리 여길 뜨자고 코비와 프린스 그루스, 헤르메포에게 말하지만 쿠잔은 거프씨를 떠나게 할 수 없다 말합니다. 이에 헤르메포는 다른 사람들이랑 빨리 떴어야 한다며 후회하고 프린스 그루스는 거프가 코비에게 해군의 미래라고 했던 말이 신경이 쓰였는지 자신도 해군의 미래인지 물어봅니다. 그리고 거프는 아직도 싸울 거냐고 쿠잔에게 물어보며 제군들은 들어라. 지금부터 해변까지 전속력으로 도망친다. 그리고 죽지 마라. 라고 말합니다. 이렇게 전부 도망가는 가운데 한 여자가 위험에 처하고 이를 본 코비는 아직도 납치된 시민이 남았다며 여자를 구하러 가는 순간 그 여자는 웃고 가프가 코비 대신 시류의 칼을 대신 찔립니다. 이에 거프는 시류를 보며 임펠다운의 이단아라며 시류를 그대로 땅에 꽂아버리고 시류는 피를 흘리며 쓰러집니다. 가프가 칼에 찔리자 코비는 자신의 실수라며 자책하고 해적들은 가프가 약해져 잡을 수 있겠다며 앞에 황금 고블린이 있다 말한 후 크로스 길드가 책정한 가프의 현상금은 왕관 3개 30억 베리라고 말합니다. 이에 쿠잔은 애송이들은 비키라며 니놈들이 손발을 다 묶고 나도 가프씨는 너희가 죽일 수 없는 사람이라며 쿠잔은 아이스 글러브를 사용하며 과거를 회상합니다. 과거 젊은 쿠잔은 거프에게 제자로 받아달라 말하는데 가프는 내 자유를 뺏지 말고 훈육관들에게나 배우라 말합니다. 이에 쿠잔은 훈육관들에게 배울 수 있는 것들은 모조리 배웠다며 제자로 받아달라 하지만 가프는 닥치고 꺼지라며 거절합니다. 시간이 지나 가프와 쿠잔은 군함을 샌드백으로 함께 치고 가프는 쿠잔에게 폐기는 훈련에 일절 도움이 되지 않기에 쓰지 말라 말하지만 쿠잔은 어차피 못 쓴다며 군함백을 계속 칩니다. 시간이 더 지나 군함백은 차례대로 부서지는데 가프는 내 아들놈이 혁명군이 됐다며 분노하고 시간이 더 많이 지나 가프와 쿠잔은 대화를 나눕니다. 거프는 내 손자놈이 지가 해적이 될 거란다 하게 둘까 보냐 라고 말하고 이에 쿠잔은 제 알바입니까? 라고 대답합니다. 가프는 쿠잔 간식이나 먹고 하자 라고 말하지만 쿠잔은 바쁩니다. 저 대장인 거 아시지 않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현재로 돌아와 쿠잔과 가프는 폐기 주먹으로 서로의 얼굴을 강타하고 이 충돌은 거대한 폭발과 폐기 번개를 일으켜 가프와 쿠잔은 서로 날아갑니다. 그리고 이 모습을 본 아발로 피사로는 웃으며 섬을 탈출한다는 얄팍한 희망을 품고 있느냐 이 녀석들아, 여기는 벌집이다. 건드리면 수많은 해적들이 튀어나오지. 너네 배가 무사히 여길 떠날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느냐. 섬섬 열매를 과소평가하지 마라 라고 말합니다. 한편 거프의 bedside 히바리는 깨어나 코비를 찾고 쿠자쿠는 코비가 곧 돌아올 거라며 히바리에게 괜찮을 거라 말하는데 그 순간 해적섬에서 거대한 팔이 나와 군함을 잡으려 합니다. 이는 피사로의 섬섬열매 능력으로 피사로는 열매 능력을 사용하며 그 유명한 중장 가프가 이끄는 엘리트 소대 해군의 영웅 코비를 구하려다 검은수염 해적단 4번대 대장 아발로 피사로에게 해적섬에서 비극적으로 전멸이라고 말하고 이를 본 코비는 그만두라며 해군이 아닌 사람들도 있다며 걱정합니다. 이에 쓰러진 가프는 침착함을 잃지 말아라, 정의는 승리한다 라고 말하며 원피스 1087화는 끝이 납니다. 원피스 1087화 첫 번째 관전 포인트, 몽키디 거프의 강함. 이번 화에서 거프는 전설의 해군답게 엄청난 포스를 보여줬습니다. 거프는 늙어 전성기의 시절은 아니지만 사망 해적단인 검은수염 해적단과 벌집이라 불려 건들면 해적들이 수없이 나오는 해적섬 해적들을 거의 초토화시켰는데요. 일단 거프는 전 해군대장이었던 쿠잔을 상대하면서 거대거대 열매 능력자로 거대한 크기를 가진 산후한 울프를 날려버려 retire 시켰고 시류의 함정에 칼이 관통당했지만 단 일격으로 임펠다운 B의 시류를 만신창이로 만들었습니다. 거프의 이런 강함 때문에 오다는 거프에게 부상으로 핸디캡을 준 것으로 보이며 만약 거프가 부상당하지 않았더라면 거프는 이들을 전부 상대하면서 해적섬에서 무사히 탈출할 수 있었지 않았나 생각되네요. 원피스 1087화 두 번째 관전 포인트, 거프의 사망 플래그. 이번 화 마지막 장면에서 거프는 쿠잔의 주먹을 맞고 결국 쓰러졌습니다. 하지만 거프의 상태를 보아 아직 완전히 패배한 것은 아니기에 다음 화에서 거프는 다시 일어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하지만 시류의 칼에 찔려 부상을 입어 전처럼 싸우긴 힘들 것으로 생각되기에 거프는 자신의 제자들을 무사히 탈출시키고 자신을 희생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화에서 전설 거프가 시류에게 칼을 찔린 장면을 보면 과거 정상결전이 떠오르는데요. 원피스 1부 정상결전에서 전설이자 최강의 해적이라 불린 흰수염은 거프와 비슷하게 스쿼드에게 당했는데 이는 결국 최강 해적 흰수염을 죽음으로 이끄는 결과로 이어졌습니다. 이처럼 오다는 한때 전설로 불리며 최강으로 불리는 인물들에게 핸디캡을 줘 이들을 약하게 만드는 것으로 보이는데요. 실제로 작중에서 거프가 시류의 칼에 찔리자 거프가 약해졌다는 대사가 있었고, 앞에서 말한 것처럼 거프가 칼에 찔려 약해지지 않았다면 해적섬에 있는 인물들을 상대하면서 도망칠 수 있었을 거라 생각되기에 오다 에이치로의 이러한 연출은 거프의 사망 flag를 세운 것처럼 보이죠. 하지만 검은수염 티치는 코비를 납치하여 세계정부와 협상해 해적섬을 공식 국가로 인정받아 국왕이 되려는 꿈이 있었고, 쿠잔 또한 지금은 검은수염 해적단이지만 한때는 거프의 제자였기 때문에 전설의 해병이라 불리는 거프를 생포할 가능성 또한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거프의 생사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할 것 같지만 이러한 정황으로 거프의 손자인 해적 루피와 거프의 제자인 해군 코비 그리고 소드대원들이 힘을 합칠 것은 확실할 것으로 생각되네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